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섀도우버스. 아무리 유튜브에 올려도 절대로 조회수가 안 느는 섀도우버스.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맨날 올 때마다 나오잖아요. 올리는 영상 다 뽑기 영상입니다. 이제 새로운 expansion pack이 나왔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뭐 영어 미국판을 하기 때문에 한국어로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게 영어로는 이름이 보여드릴게요. Starforged Legend. 영어로 제대로 맞으면 Starforged Legends 하면서 뭐 별에 만들어진 전설들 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팩의 특이한 점 굳이 말하자면 여기 예전에 나왔던 카드 다리아랑 그리고 알도스가 여기서 이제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와서 이렇게 나눠가니까 얘를 뽑으면 이제 뭐 아이콘, 새로운 아이콘 얻고 이제 뭐 sleeve도 얻는다고 이제 하네요. 저는 근데 사실 이제 저는 swordcraft, 그러니까 이제 검, 그것도 한국어를 잘 모르겠는데 저 swordcraft만 쓰기 때문에 검 쓰는 애 있잖아요. 그래서 걔만 쓰기 때문에 사실 별로 얘들한테는 관심이 없고요. 저는 지금 12개의 팩이 있고 1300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25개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앙 이제 하나님한테 한 번 더 빌어보고 들어갑시다. 첫 번째 팩 갑니다. 그냥 max 갑니다. 과연 전설이 몇 개 나와줄지. 오, 뭐 행성들이 막 뻥뻥 뛰고 있네요. 오, 역시 우주에서 나온 외계인이 내려와 하는 말. 자, 첫 번째 팩! 오, 처음부터 좋아요. 좋은 징조예요. 좋은 징조입니다. 첫 번째 팩부터 황금, 네, rare 나왔습니다. Spring Green Protection 카운트다운 3이고요. 얘가 이제 파괴되면 한 장을 뽑는다네요. 그리고 얘가 패로 돌아오면 카드 한 장 뽑고 턴이 끝나면 랜덤한 아군한테 플러스 1을 준다. 잘 모르겠네요. 얘도 소드크래프트네요. 소드크래프트가 이제 대충 보니까 새로운 그 mechanic이 뭐냐면, 이제 지휘관이, 한국에 말하자면 굳이 말하자면 지휘관, commander가 이제 그 3포인트 이하, 그래, 3포인트로 원래 3포인트인 commander가 그 플레이 되면, 그리고 얘의 cost가 3이면 얘 cost를 2로 만든다는 뭐 그런 mechanic이 있는데, 솔직히 그게 왜 그런 mechanic이 있는지 솔직히 아직 이해는 안 가거든요. 아마 이제 더 보면 알게 되겠죠. 예쁘네요. 예쁘네요. 예쁘네요.
The world will shine more.
그래. 자, 다음 팩.
아, 꽝. 꽝인데, 야, 얘들 아트들이 상당하네요. 딱 이제 내가 딱 좋아하는 아트인데, 아, neutral 카드네요. 3, 2에 3 코스트 3, 2. 효과가 call 그냥 나오면 아군한테, 오, 그 상대 그 spell이나 네, 효과한테 데미지 같은 거나 효과를 못 받게 하는 이제 그런 거를 부여를 해준다네요. 건로드. 다들 이제 꽤 멋진데? 얘는 또 뭐야? 오, 이건 좀 무섭다. 자, 세 번째 팩 갑니다. 크, 아름답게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하지만 어휴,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아트 이렇게 예쁘게 이거 뭐라고 하지? 헤이븐크래프트네. 아, 나 neutral인 줄 알고 아쉽. 괜찮아요. 와, 저런. 이건 예쁘다. Neutral 카드 카운터는 1. 파괴되면 한 장 뽑고, 나올 때도 한 장 뽑고, Enhance 5. 그러니까 다섯 코스트를 쓰면 얘한테 3, 다섯 코스트를 쓰면 그러면 4장을 뽑는구나. 아, 파괴될 때가 아니라 턴 끝나면 4장을 뽑게 할 수 있는 재미있는 카드네요. 3코스트에 2장 뽑는 거면 괜찮지 않나? 그 정도는? 오, 깜짝이야. 골드인데 rare 주제에 날 깜짝 놀래키고 있어. 드래곤 크래프트. 하지만 난 별 관심이 없어! 소드 크래프트 중에서 이제, 아, 또, 그래, 좀 관심 드릴게요. 심지어, <laughs> 움직 애니메이션 있는 것도 나오는데. 예쁘네요. 예, 예쁘네.
My song and your roar.
사실 영어 목소리들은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 좀 뭔가,
That's a special song.
좀 짜증나지 않습니까? 아, 효과가 나올 때, 아, 페이는 드래곤 크래프트 카드 한 장의 코스트를 하나만 내린다고? 그게 다야? 그게 다라고? 아마 연계 카드가 있지 않을까요? 연계 카드가 있지 않을까? 없나? 자, 7번째. 아, 아직도 전철을 못 나오는데! 아, 이번에 운이 조금 별론 것 같은데. 매직건 헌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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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번에는 운이 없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런 날도 있죠, 뭐. 얘는 neutral일 것 같은데? 아, 섀도우 크래프트. 이걸 하면 두 명의 무작위, 적들한테 1데미지 주다. 자, 10번째 팩입니다. 자, 아, 골드 rare 나오네요. 스타 피닉스. 스펠이 아니구나.
얘가 죽으면 다음에 spell을 쓸 때 이 카드를 패로 넣을 수 있다. 3코스트에 2 데미지이고 러쉬네요. 글쎄요. 좋은 카드겠죠? 아마 사람들이 많이 쓰겠죠. 자, 두 장 갑니다. 좋은 카드겠지. 좋은 카드라서 이제 뭐 rare겠지. 아니야, 그건 아니다. rare 중에서 개똥 같은 카드들이 많긴 하죠. 자, 첫 번째 팩은 뭐 별로 관심 없, 괜찮아요. 뭐 그럴 수도 있고. 두 번째 팩, 12번째 팩에서 와, 전설이 하나도 안 뜨네. 야, 내 운이 많이 떨어졌구만. 아, 참 운이 많이 떨어져. 하지만 괜찮아요. 저는 내가 멀티로, 수많은 멀티로 얻은 돈 1300원이 있기 때문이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 나오겠지, 뭐 나오겠지. 전설 하나 정도 나오겠지. 오, 그 첫 방부터 내 눈. 그래요. 나오네. 얘는 뭐냐? 아, 그래. 헤이븐크래프트 같았다, 뭔가. 효과. 나올 때, 어? 아, 나올 때, 지금 내 total, orb라고, 그냥 mana point, total mana point보다, 적은, 그러니까 내 total mana point보다 적은, 대신 적지만 그 중에서 제일 높은, 뭔 뜻인지 알겠습니까? 그 중에서 제일 높은, 작은 것들 중에서 제일 높은, 헤이븐크래프트 팔로워를 하나 call하고, 그 후에 모든 친구들한테 +1 체력을 준다네요. 그래, 전설 나온 게 어디야? 헤이븐크래프트는 제가, 오이 shit! 두 번째 전설 바로! 좋아요. 페르시우스. 소드크래프트네요. 진화하면 효과가 생기는데, 1코스트면 쓸만하죠. 이거 아마 효과가 뭔데? 아, 필드에 소드크래프트가 4장, 얘 빼고, 4장 있으면 얘 +1 받고, 그리고 ward를 준다. 그럼 4, 4 ward네요. 나쁘진 않지만, 얘한테 진화 포인트까지, 아, 근데 commander구나. Commander면 또 말이 달라지죠. 왜냐면 이제 그 commander 중에서 세이지 commander인가? 그게 필드에 있는 모든 command를 이제 진화를 공짜로 할 수 있긴 하는 카드가 있거든요. 그런 카드는 연계 가능할 것 같고, 조디악 데몬 neutral이네요.
뭐야. 별론데? 이걸 무슨 덱이랑, 이 효과가 뭐냐면요. 패에서 7코스트인 카드 한 장을 소환합니다. 얘가 소환될 때 이제 7코스트인 카드를 한 장 패에서 소환하고, 그리고 파괴하고, 그 몬스터의 공격만큼 무작위 적한테 데미지를 주고, 적이 없으면 상대한테 데미지를 준다는 건데, 이거는 목소리는 멋지네요. 목소리는 멋진데, 얘가 이제 행성들을 이제 막 그냥 갖고 노는 막 그런 이미지 같은데, 글쎄요, OTK? 그러니까 상대한테 데미지 주는 거면 또 이제 모르는데, 사실 이제 패 7코스트인 카드가 있어야 되고, 일단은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글쎄요. 아, 별로 것 같은데? 내 생각엔 별로인 것 같은데? 글쎄. 자, 세 번째 팩 갑니다. 그래도 전설 2개 나왔나요? 얘는 자꾸 나오네, 생각보다. 러쉬, 베인, 뭐, 아, 아니야. 아, 근데, 아, 글쎄. 그 stats가 조금 별론데요? 그래요. 그냥 간단하게 넘기기 전에 예뻐. 예뻐, 예뻐, 예뻐. 뉴트럴이네? 소환되고 또는 죽을 때 카드 한 장씩 뽑는다. 근데 3코스트네. 조금 쓸만할지 모르겠네. 얘는 뭐야? 얘가 공격할 때 데미지를 준 후에 얘 공격을 2배로 한다고? 괜찮은데? 괜찮은 거 아니야? 한 번 공격, 어차피 6 헬스니까 한 번 공격하면 4하고, 그러면 두 번만 공격해도 8까지 올라가는, 아닌가? 그때까지는 좀 시간이 너무 걸리려나? 괜찮은 것 같은데? 네, 넘기고요. 이제 카드를 대충 보니까, 오! 또 나왔어! 개똥 같은 카드! 우와, 개똥! 괜찮아. 팔면 되니까. 아니야, 근데 사실 엄청 좋은 카드일 수도 있어. 엄청 좋은 카드일 수 있는데, 그냥 내가 모르는, 와, 야, 전설 터지네. 야, 아름답다. 근데, 아, 어떻게 내가 원하는 소드크래프트는 안 나오니. 얘도 참 예쁘긴 하다. 카시오피아. 아, 소환될 때, 패에 있는 카드 한 장당 상대, 잠깐만. 아, 아니구나. 내 생각이 맞다면, 랜덤 무작위 적들한테 패 카드 한 장당 1데미지 주는 거예요. 괜찮은 카드예요. 나쁘지 않은 카드인데? 아, 근데 6코스트. 근데 이게 포레스트 크래프트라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제 포레스트 크래프트가 이제 그 패 수급이 빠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쓸만한 카드라고 생각됩니다. 진화하면? 아이고. 진화하면 예뻐져요.
My beauty will
그러니까 목소리가 별로야.
괜찮네. 아, 포레스트 크래프트를 해야 되나? 그래도 전설이 많이 나와줘서 그래도 고맙네. 한 4개 나왔나 이제? 기린. 오, 기린이네. 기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기린이 아니라 이제 전설의 동물 기린. 아, 워드랑 턴이 끝날 때 공격 플러스 2개, 플러스 2, 에? 플러스 2? <laughs> 둘. 그리고 공격을 하면 이 카드의 공격만큼 데미지를, 그 매직 더 게더링 보시면 이제 퍼스트 스트라이크, 이제 먼저 공격한다는 거야. 먼저 공격하고, 아, 더블 스트라이크구나. 먼저 공격, 얘 공격만큼 상대한테 데미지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배틀을 한다는 건데, 오, 좋은 카드지 그럼. 물론 이제 얘가 이제 그 플러스 2 그냥 공격을 얻으면 이제 한 턴은 지나야 되지만 괜찮은 카드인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 네, 괜찮네. 오, 야, 얘가 애니메이션 뜨니까 진짜 멋지구나. 크, 예쁘네, 예쁘네. 아, 이번 카드는 예쁘네. 하지만 아쉽게도 내가 원하는 카드 안 나왔어. 이렇게 뭐 이렇게 존나 야, 이 10개에서 다 나왔어. 진짜 많이 나오는데. 자, 마지막 3개 뽑습니다. 이걸로서 이제 25개를 뽑는 건데요. 과연 내 운은 어디까지 갈지. 뿅! 오, 레어 2개. 나중에 갈든지 해야지. 야, 포레스트 크래프트가 진짜 많이 나온다. 두 번째, 이건 또 뭐야? 이거는 헤이븐 크래프트겠죠? 누가 봐도. 아, 뉴트럴이네? 아, 아군이 죽을 때 이 카드에, 아, 코스트, 아, 그 카운트다운을 하나 뺀다. 카운트다운 좀 7이고, 아, 5개를 쓰면 바로 7개를 없앨 수 있고, 바로 쓸 수 있는 거죠. 다음 턴에, 죽을 때 다음 턴에 덱에서 랜덤한 팔로워 3장을 덱에 넣는다. 패에 넣는다. 그냥 그런데? 아니, 괜찮은 카드인데. 아, 뭐, 글쎄. 그리고 마지막은 아쉽게도 아무것도 안 나오네. 오, 로드 오브 더 링즈에 나오는 미스틱 링. 네, 그렇게 25장 뽑기를 했는데 아쉽네. 아, 좀 이제, 아쉽다기보다는 뭐 전설 4개만 잘 나온 거긴 한데, 아, 내가 갖고 싶은 게 카드가 하나 있었거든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뭐냐면, 이걸 어떻게 보이는, 아, 카드 이렇게 하면 되겠지? 내가, 아, 그래. 아, create card에서 이렇게 해서, 아, 소드.
레전더리 하고 이렇게 스타포지를 하면 이게 딱 두 개가 있어요. 바르바로사는 남자라서 싫고 아마 좋은 카드겠지. 그래 남자라서 싫고 얘가 예뻐요. 예쁘고 근데 솔직히 그 능력도 나쁘지 않아. 3 코스트에 2, 3이면 뭐 그냥 솔직히 평균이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그 아군이 들어올 때마다 일단은 회복, 그러니까 체력을 하나 주고, 그리고 클래시라고 이제 공격을, 그러니까 싸우면 플러스 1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싸우면 싸울수록 강해지는 뭐 그런 몬스터를 만들고, 얘가 또 이제 마즈야. 행성 중에서 마즈죠. 그 화성, 아니야. 목성이죠. 목성. 그래서 이제 나름 그 플래닛 시리즈라고 해야 되나? 굳이 말하자면 그런 느낌이라서 괜찮더라고요. 다 보이드 다 있어. 뭐 카시오페아도 사실 바르바로사랑 카시오페아도 아마 별자리일걸? 아마도? 아니 뭐 아니 그냥 카시오페아는 뱀이란 걸 아는데, 아니 뭐 뱀이라기보단 여왕, 아 됐어. <clears throat> 하여튼 네, 갖고 싶은 카드 중 하나예요. 그래서 나중에 뭐 바일로 이 카드 없애서 뭐 하든 뭐 하는데, 끝내기 전에 이제 잠깐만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새로운 리더가 떴어요. 지금 Fate Stay Night랑 지금 그거를 지금 콜라보 중이라서, 아, 소드 크래프트가 란서네. 왜 드래곤 세이버를 소드 크래프트한테 줘야지. 야, 이건 솔직히 란서가 드래곤 크래프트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소드 크래프트가 만약에 세이버였으면 살려고 했는데 란서네. 그래요. 하여튼 여러분 25장 뽑기를 했습니다. 아, 25개 팩을 뽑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과연 저보다 훨씬 더 운이 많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도록 할게요.